안녕하십니까, 대표님.
안녕하세요, 에이스트럭입니다. 오랜만에 들어왔습니다. 원래 들어오기 전에 다 나가버리는 차종 중에 하나입니다. 메가트럭 오 톤 저상 쓰리축 덤프인데요. 일단은 저상 덤프를 만들 수 있는 조건의 차량들이 많지가 않아요. 또 때마침 또 가격대도 괜찮고 제원도 괜찮은 차량이 들어와서 제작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쵸, 그쵸.
이천십이 년 삼월 등록 이백오십 마력 씨알디아이 엔진이 올라가 있고, 압축 차량으로서 가장 많이 무게짐을 받아야 하는 장비 운반용이나 목재 운반용으로 많이 사용되는데요.
네. 음. 네.
주행거리 사십삼만 킬로미터 살짝 넘었습니다.
아.
이제 조금 이제 애가 좀, 좀 숙달됐다?
음. 네.
워낙에 고속주행 직발이로 때려버리던 애들이라 속도 제한도 안 묶여 있어서 굉장히 편리합니다. <laughs> 자, 차량 외관 상태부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일단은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원래는 이게 크롬인데 깜장색 바르지 말라 그랬는데 자꾸 발라요.
네.
혼날라고.
<laughs> 거기가 어디죠?
피엠피 박 부장님.
<laughs>
도색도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 측면부에 보면은 뉴 메가트럭이라고 써져 있는데 뉴메가 아닙니다. 그냥 일반 메가고, 요 이제 스티커가 더 이상 구형이 안 나와요.
그쵸. 네.
그리고 오 톤이라 적혀 있는데 오 톤은 맞습니다. 앞 타이어 트레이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뭐 여느 때와 같게 전면부 타이어는 한 팔십 퍼센트 이상의 넉넉한 트레이드를 가지고 있으며 알루미늄 휠이 전체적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뭐 변형 없이 오래 사용하실 수 있고, 사이드 가드가 앙증맞게 두 줄 들어가 있는데 좀 두꺼워요, 일반 가드보다.
와. 아. 네. 네. <laughs> 그쵸.
그래서 뭐 이제 안쪽 부분에 보통 이제 비포장 많이 들어가신단 말이에요.
네네네.
산에 목재 나르러도 들어가시니까 울퉁불퉁한 곳 갈 때마다 하부에 이제 디피에프, 에스씨알 아니면 연료통, 뭐 연료 필터 이런 거 건들면 큰일 나니까 깔끔하게 부착되어 있습니다.
그쵸. 음. 음. 그쵸.
그래서 요 부분, 요 부분에 보시면은 유압유 통이에요.
알겠습니다. 어, 유. 아, 유압유 통도 딱 넉넉히 들어가 있네요.
예, 유압유 통이 여기 보면은 중간에 있죠.
네. 네.
넉넉하게 들어있다.
네.
그리고 적재함은 태극특장에서 제작했기 때문에 뭐 정평 나 있잖아요.
네.
사실 태극특장 많이들 제작했었으니까.
그쵸.
그리고 연륜이 있어요, 그 사장님이.
그쵸. <laughs>
그래서 뭐 결정적인 뭐 차량의 하자라든지 뭐 장비의 하자라든지 하는 부분들은 전혀 없고, 바닥은 구티로 제작되어 있기 때문에 장비 운반용이나 모래, 토사, 자갈 운반하시기에도 굉장히 용이한 차량입니다.
예.
자, 깍두기 타이어 트레이드 대략 한 육십 퍼센트 정도 교체 따로 안 하셔도 되고, 가변축은 상황에 맞게 내렸다 올렸다 쓰시니까 넉넉한 트레이드를 크게는 요하지 않지만 굉장히 양호한 편입니다.
네, 죄송합니다. 네. 그쵸. 네.
뒷타이어 트레이드 요거 금호 타이어인데요.
네.
요것도 한 육십 퍼센트 정도.
어, 그래도 뭐, 요 정도면.
마음에 안 들면 한번 찔러봐 주십시오. 제가 살포시 한번 교체 한번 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요? 막 질러도 되네요?
하지만 교체를 해드리면 단가를 살짝 더 받을 수 있다는 점.
<laughs>
자, 뒷부분에 보시면은 대류등에 가드가 딱 붙어 있어서 자갈 운반용 덤핑을 하다가 이제 토사물을 이제 뱉어낼 때 뭐 대류등이 깨지는 걸 방지할 수 있고, 이 부분에 보시면은 고리가 또 세심하게 만들어져 있는데 장비 올릴 때 이 고리를 포크레인에다가 빠갔다가 연결해 갖고 들어 올릴 수 있도록.
네. 네. 어, 그럼 앙증맞네요? 그쵸.
그리고 뒷범퍼도 새 겁니다.
아, 깔끔합니다.
반대편 부분도 굉장히 양호해요. 그리고 이 부분에 보시면은 판스프링을 다들 이제 깨진 것들만 이렇게 다 조정하느라고 니플이랑 구리스 같은 거 다 들어가 있고, 반대편 부분 보시면 여기 부분이 에어드라이인데요.
그쵸. 네.
에어드라이 상태도 굉장히 양호하고요.
어.
그리고 축 주부도 상태가 굉장히 깔끔한 편에 있습니다.
네. 그쵸.
현재는 뭐 따로 손보지 않으셔도 될 만큼 이제 정비를 마무리를 해놨는데 차량 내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알겠습니다.
자, 차량 내부는 평판 시트부터 이렇게 딱 예전에 영업용으로 썼던 차량이기 때문에 차량 내부에서 쉬실 수 있도록, 그리고 여름에 작업하시다가 더우면 에어컨 켜시고 뒤에 누우시면 됩니다.
음. 그쵸, 맞아요.
그리고 시트 보시면은 버킷 시트, 이거 원래 이 연식대에는 잘 없는데 옵션이 좋은 차량이라 시트가 또 이렇게 구비되어 있습니다.
네. 맞아요. 어. 음.
그래서 축 게이지 여기 있, 있고요.
축 게이지.
가변축 밸브 여기 있고요.
네, 스위치 있고요.
네, 시동 한번 걸어드리도록 할게요.
네.
자, 후방 카메라 상단부에 준비되어 있고, 시중거리 사십삼만 팔천삼백칠십이 킬로미터의 경고등 뜨는 부분 전혀 없고, 펌핑을 한번 들어드리면서 작동법 간단하게 알려드리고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사용 방법 굉장히 간단합니다. 클러치 밟고요.
어?
피티오가 여기 있는 줄 아시는데 피티오 이거 아닙니다.
있잖아요. 예.
이거 노란색입니다. 노란색.
아, 여기 요 스위치.
노란색을 살짝 올려주세요. 이렇게 살짝 올려주시고 클러치 떼신 다음에 닭다리를 올려주셔야 돼요.
예. 네. <laughs> 네.
살짝 잡아 떼주시면 시원하게 덤핑이 됩니다.
네.
자, 안테나 실림 다 삼 단짜리 들어가 있고 하부에 갈빗대 촘촘하게 들어가 있으니까 변형 없이 오래 사용하실 수 있는 깔끔하죠?
아, 진짜 깨끗해요. 예.
한 번도 사용 안 했습니다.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상하부 프레임 에어 누기 되는 부분 전혀 없고 오 톤 저상 덤프 압축 차량 찾으신다면 언제든지 문의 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